2025년 핸드청소기 3종 비교. 홈플래닛 무선 핸디 청소기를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러웠어요. 0.65kg의 가벼운 무게 덕분에 청소할 때 손목에 부담이 없고 HEPA 필터가 장착되어 있어 미세먼지까지 깔끔하게 제거해주더라고요. 20분의 사용시간도 적당해서 소규모 공간을 청소하기에는 전혀 문제가 없었어요. 충전 시간이 5시간이라는 점은 조금 아쉽지만 그만큼 성능이 뛰어나니 충분히 용서할 수 있죠. 간편한 무선 디자인 덕분에 집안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정말 추천합니다. 이 무선 미니 청소기 ROMIN 2세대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. 작고 가벼워서 원룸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120W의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머리카락이나 먼지를 순식간에 청소할 수 있어요. 필터 세척도 가능해서 유지관리가 간편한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. 디자인도 심플하고 스타일리시해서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요. 소형이지만 성능은 굉장히 만족스러워서 청소가 정말 즐거워진 느낌이에요. 활용도가 높아 자주 손이 가는 아이템입니다. 신일 핸디형 무선 청소기 SVC-T990. 정말 사랑스러운 제품이에요. 가벼운 1.4kg의 중량 덕분에 손쉽게 들고 다닐 수 있고 무선이라 집안 곳곳을 자유롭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. 10분이라는 사용시간이 짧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일상적인 먼지나 작은 쓰레기는 충분히 처리할 수 있어요. 먼지통도 쉽게 분리 가능해서 관리가 간편해요. 고객이 직접 설치해야 하지만 그만큼 자신만의 스타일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. 가정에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해요.